따라따.
자, 뭐 집을까? 잘 집어야 돼.
엄마 아빠는 뭐 입고 싶으냐고 물어봐야지.
뭐 집었으면 좋겠습니까?
돈.
아빠는?
마이크.
자, 선택!
따단.
자, 잡아. <laughs> 잡아봐.
골라봐. 마, 마피는 보이지가 않네.
잡아봐.
나 선택.
골라보세요.
골라봐.
잡아야지 여기도. 예솔이 잡아봐.
골라봐.
뭐가 좋아?
어, 장구하시네.
뭐가 좋아? 뭐가 좋을까?
아, 좋은 게 없어?
응.
와, 뭐 뭐가 좋을까?
좋은 게 없어? 이렇게 공도 있고.
여기 봐봐.
집어봐. 어, 뭐, 뭐, 뭐. 어, 잡아, 잡아봐.
예솔이 다음엔 나야.
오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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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잡아, 들어봐, 잡아서. 잡아봐. 오, 들어. 잡아요. 들어요. 들어봐, 이렇게. 들어봐, 이렇게. 들어봐.
들어봐.
아, 아 해야지. 예솔아, 아, 아 해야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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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아 해봐.
고민하네.
아, 아. 해봐, 들어서 아, 아.
아,
그렇지.
어.
자, 아, 아 한번 해주세요.
아, 이제 아.
진아, 진아, 이제 하고 다 하고.
아, 아.
아, 아 한번 하- 무겁나?
조금 무거울.
어, 그런가 보네.
고민을 하는 것 같아.
응.
나.
한 다음에 하라고, 진아. 아직 다 안 했잖아.
어.
하하.
마이크가 너무 무겁구만. 자, 집어보세요. 그것도 좋다.
고, 고민을 너무 많이 하는데?
집어보세요. <laughs> 되고 싶은 게 마음에 드는 게 없어? 해봐.
왜 여기 좋은 거 놔두고 여기 좋은 거를 겨우?
좋은 거 있잖아, 좋은 거.
알록달록 이쁜 게 없나 <laughs> 이쁜 게 없나 보다.
내가 돈 뽑을 거야.
잡아.
진아.
아우, 잡았다.
어.
잘했어.
맞아요.
박수.
박수 한 다음에 사진 다 찍은 다음에 해줄게.